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양력으로는 이천이십사 년이 돼서 이 보신각에서 뭐 타존식도 하고 새해가 밝았다고는 하지만 절기적으로는 입춘인 이월 사일이 돼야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 어찌되었든 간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이 모든 구독자분들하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나와 같은 오행이 없는 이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무비겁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일단 이런 사람은 좀 외롭고 좀 고독명입니다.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가 다 외롭습니다. 저마다 뭐 사연이 있고 남한테 선뜻 말 못할 아픔이 있고 좀 삶이 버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어찌 보면은 이 비겁 다자 사주가 주변인들한테는 형제, 자매, 지인으로 인해 가지고 좀 치이게 되고 고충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. 차라리 그럴 바에는 좀 외롭고 쓸쓸하지만 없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말씀드리기 이전에 사람은 누구나가 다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것입니다. 특히나 요즘 시대에는 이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해서 그리고 무리지어 있는 것 같지만 각자가 이 모습 저 모양으로 떨어져 있고 외로운 섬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. 사회생활을 하거나 이 직장생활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뭐 직장 동료라든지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과 이 모임이라든지 회식이나 아니면 함께 이 공동체 의식을 느낄 수 있는 뭐 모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취미 활동을 함께하는 동호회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단체나 그러한 환경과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일들이 잦아질 수가 있겠는데, 이 비겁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모임 자체를 좀 싫어하는 편이고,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기보다는 그냥 있는 듯이 없는 듯이 조용하게 있다가 그림자처럼 이 집으로 발길을 향하게 됩니다. 이 비겁이라는 것은 무리를 짓고 함께 하고자 하는 의지와 뜻을 나타내기도 하는데, 이 무비겁인들은 대중의 관심사라든지 공동체의 의식이라든지 이 단체라는 성향과는 잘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면서 혼자 있는 공간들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타인에 대한 뭐 이해들이든지 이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 꼭히 뭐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나 외에는 이 특별한 관심이 없고 의식을 하기보다는 신경을 안 쓰게 되고 혼자서 하는 일을 좋아하게 되고 어느 정도는 좀 이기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이 사주 내에 비겁이 없게 되면은 내가 주체가 되어가지고 일처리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해서 이 영화의 주인공이라기보다는 조연이라든지 이 보조 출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 스스로가 남들한테 두각을 나타내고 스스로 빛나는 것을 좀 어색해하고 꺼리는 성향이 있습니다. 본인의 주체성이 약하니까 때로는 이 같이 휩쓸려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나 이 을목 같은 경우에는 비겁이 없고 인성이 많다고 한다면은 직장을 잘못 선택을 할 경우에는 자칫 이 부평초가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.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때로는 좀 무미건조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사주 내에 이 비겁이 있어야지 경쟁력도 생기게 되고 도와주는 아군도 있고 때로는 적군도 있어가지고 이기려는 승부욕이라든지 근성도 좀 생기게 되고 어찌되었든 간에 여러모로 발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이 비겁이 없으니까 안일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 무사 안일주의에 빠질 수도 있고 뭐 경쟁 심리 자체가 없을 수가 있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혼자 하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외로움을 좀 느끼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뭐 굳이 연락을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뭐 왁자지껄하지는 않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좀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으로 비춰질 수가 있겠고 또한 그리고 약간은 좀 신비스러운 매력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비겁이 없는 사람들은 좀 수동적인 성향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. 이유는 이 비겁은 식상을 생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비겁이 없다는 것은 식상을 생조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. 이 식상이라는 것은 나의 일이고 행동력이고 나를 나타내고 표현하는 성분이고 이 활동력인데 비겁이 없다는 것은 내가 선택을 해서 주도적으로 움직이고 이 실천하는 힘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체력적인 측면에서도 뭐 지구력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좀 부족할 수가 있겠고 건강적으로도 약할 수가 있습니다. 내 근이 되어주는 이 뿌리가 없다 보니까 지구력이라든지 끈기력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나약할 수가 있겠고 신체적으로도 이 지탱하는 힘이 면역력이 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식신은 건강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이 식신을 생조해주는 부분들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비겁은 마치 이 양날의 검 같기도 한데 내가 약할 때는 내 조력자나 지원자, 지원자가 되어줄 수가 있겠지만 내가 신강할 때는 첫 번째는 이 재성을 분탈하는 힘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비겁이 없어도 문제이고 또한 비겁이 과다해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뭐든지 적당한 게 이 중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비겁이 없는 미, 무비겁 사주라고 한다면은 재성을 찬탈하지도 못하겠지만 그렇다고 이 재성을 지킬 힘도 없다는 것입니다. 재성은 재물이고 남자한테는 여자를 말하는 것인데 무비겁 사주라고 한다면은 신약한 사주이기 쉽습니다. 그렇다면은 재물이 들어와도 이걸 지킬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. 내 주체성이 없게 되고 신약한 사주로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극하는 기운인 이 재성한테 오히려 내가 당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큰 재물과도 연이 짧을 수가 있겠고 그 방어하고 지키는 능력이 결여되어서입니다. 어느 정도는 신강해야지 그 들어오는 재물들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남자한테는 이 재성이 여자인데 이 여자의 기에 눌려가지고 공처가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이 비겁이라는 것은 자기 주관이고 자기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인데 주보다는 이 종으로 따라가는 형국입니다. 해서 차라리 이 기가 센 여자를 만나게 되면은 모양새는 좀 빠지겠지만 그 여자가 가주가 되어가지고 이 조력자 역할을 잘해주면은 무탈하게 잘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비겁이 없는 사주들은 육체적으로는 이 힘든 일을 한다든지 힘을 쓰는 일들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. 뭐 몸 쓰는 일이라든지 현장직에 근무하기보다는 직장도 뭐 사무직이나 어떠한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일들에 적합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현장직에 근무하는 무비겁 사주들은 피로감이 좀 많이 쌓이게 되고 체력이 좀 약한 편이라 가지고 다치거나 아프거나 남들보다도 그러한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장직에 근무하는 무비겁 사주분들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천간으로 이 비겁이 없을 때는 내 의존성이 좀 떨어지게 되고 이 천간은 정신적인 것이기 때문에 외로움을 좀 많이 느낄 수가 있겠고 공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지로는 이 실질적인 실생활에 반영되는 부분이라서 뭐 여러 가지 결과물이 도출될 수가 있는데 우선적으로 체력이 남들보다는 좀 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약할 수가 있겠고, 활동성도 떨어지게 돼가지고 좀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인데, 사주 원국에 비겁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 두 가지가 다 해당이 되는 것이라서 이 고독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이 비겁운이 도래하게 되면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. 일단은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좋아지겠지만, 비겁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, 물론 내 근이 되어져 갖고 좋은 점도 있지만, 첫째가 이 건강적인 측면이고 내 의견의 발언권이 생기게 되면서 내 목소리를 내게 되고 뭔가 좀 힘이 느껴지게 되고 조력자도 생길 수가 있겠지만, 혼자서 이 개인적인 부분을 좋아하던 사람이 이 함께라는 것에는 좀 어색하고 독식을 하다가 나누려고 하니까 이러한 배분 문제에서 마찰이 좀 생겨날 수가 있겠고, 이런 점에서 오히려 이 잘 지내던 관계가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적으로 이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같이 함께 배분을 나누고 양보를 한다면은 굉장히 좋게 작용할 수가 있겠지만, 이 비겁이 없는 사람들은 좀 이기적인 면모가 있어가지고 이러한 부분들에 잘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좀 안 좋게 작용할 확률도 높은 편입니다. 해서 이 무비겁 사주분들이 제 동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비겁운 때에는 많이 양보를 하시고 베푸시면은 오히려 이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하는데, 혼자서 이윤을 독차지하려고 한다면은 반드시 이 안 좋은 결과물이 생겨가지고 더 힘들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이 무비겁 사주들을 보면은 좀 안쓰러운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본인은 나름 혼자가 편하고 이 함께하는 게 오히려 구속감을 느끼고 불편하겠지만, 이 사회라는 것은 어차피 같이 공존하고 때로는 뭐 약간의 구속감도 느끼게 되고 책임의식도 느끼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지만, 나 홀로 이 외딴 곳에 떨어진 섬이 아닙니다. 일단은 외롭고 쓸쓸합니다. 쓸쓸하고 고독증명에서 결국은 어떤 면에서는 이 세상과 외롭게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입니다. 먼저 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가가야 되는데, 그러고 싶을 때도 종종 있겠지만 그냥 체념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러지 않으면 좀 좋겠습니다. 또한 이 혼자 결정을 내리다 보니까 오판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실수할 수도 있는데 주변 지인에게 물어보고 알아보고 때로는 뭐 그러한 의견들을 수렴을 해서 심사숙고하면서 결정을 내릴 때도 있는데 이러지 못하다 보니까 손해를 보는 경우도 간혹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귀가 얇을 수가 있겠고 때로는 이 우유부단한 모습으로 인간적인 유대관계가 어려울 수가 있겠고 그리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러한 모습으로 비춰져 가지고 이용을 당하게 되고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관사를 혼자서 감당을 하다 보니까 그 데미지가 더욱더 클 수가 있겠고 여기다가 식상도 없다고 한다면은 좀 남들보다도 더 고통스럽고 힘들게 살아갈 수가 있겠고 데미지도 더 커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비겁이 있게 되면은 어려움이 생길 때 뭐 친구라든지 동료나 이 지인의 도움이 좀 있을 것이고 함께 이 고통 분담을 나눌 수가 있는데 해서 그만큼 이 충격이 덜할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. 특히나 이 무비겁 사주들은 이 편관이 들어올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. 남들보다도 강도가 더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비겁이 없는데 비겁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건강적인 측면에서 좋아지는 것은 확실하지만 그리고 마냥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일단 이럴 경우에 여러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. 평소와는 다르게 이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되고 연을 좀 맺을 수가 있겠는데 그 사람들이 꼭히 뭐 나를 도와주고 협력해주는 관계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물론 도움을 주는 사람들도 들어오겠지만 나와의 경쟁 상대로 여겨지는 사람이 뭐 태클을 걸 수도 있겠고 여명 같은 경우에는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험담하는 사람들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남명도 그렇지만 이러한 부분에 오히려 비겁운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스트레스를 더 받게 되고 정신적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옥석을 가릴 수 있는 판단력을 길러야 됩니다. 맺고 끊는 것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인데 이 무비겁 사주들은 이러한 부분들이 좀 약하고 이렇게 냉철한 모습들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되었든 간에 주변에 새로운 인물들이 생기게 되면은 그 사람의 진면목을 잘 판단을 하는 게 관건입니다. 그런데 원체 사람 사귀는 것을 썩 내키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귀찮아하다 보니까 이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남들이 볼 때에는 외롭게 보이지만 본인은 혼자서 잘 먹고 잘 지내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그러한 것에 뭐 너무 연연해 하지 않고 초연해 보이기까지 한데, 그래도 이 사람과의 관계를 좀 중요시 여겨야 되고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, 본인 스스로는 뭐 편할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고립되는 생활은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. 평상시에는 모르겠지만 정작 내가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울 때 이 함께 이해하고 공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한다면은 너무나도 삭막하고 서글픈 일 아닙니까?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, 물론 잘 안 되겠지만 좀 숫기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이 틀을 벗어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더불어 사는 사회입니다. 내 주변에 내 얘기를 들어주고 같이 맞장구를 쳐주고 공감대를 형성할 사람들이 한둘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스스로가 그 틀을 깨부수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어느 정도 그런 마음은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색해하고 별로 썩 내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무인도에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과 얽히고 설키게 되는데 내 편 하나쯤은 만들어 두라는 것입니다. 해서 이 무비겁 사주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좀 덜 외롭고 함께 이 기쁨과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, 그런 지인을 한 명씩은 꼭 만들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내 사주 원국에 비겁이 없는 이 무비겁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양력으로는 새해이지만 아직은 뭐 갑진년이 아니지만 새롭게 맞이하는 갑진년에는 모든 분들이 저마다 각자의 생활 속에서 보람을 느끼면서 복을 많이 짓고 받기보다는 이 주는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